안녕하세요, 사이삼입니다. 지난 교토 오사카 쇼핑리스트 영상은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이전 영상은 주로 쇼핑 동선과 쇼핑 팁들을 위주로 소개해드렸는데 영상 속 정보를 참고하셔서 편한 일본 여행과 쇼핑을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바로 교토와 오사카를 여행하면서 구입한 쇼핑리스트 공유 영상입니다. 제가 여태 다녀왔던 일본 여행 중 가장 많은 제품을 구입한 여행이기도 하고 좋은 가격에 득템도 많이 해서 정말 만족스러운 쇼핑이었는데요. 지출이 많긴 했지만 삼월 이후로는 당분간 더워서 여행을 못 갈 것 같기도 해서 이번에 조금 더 열심히 알아보고 쇼핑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쇼핑한 제품들의 가격과 사이즈, 구매한 매장 등의 정보와 함께 제품을 입으면서 느낀 특징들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가격도 만원대부터 이십만원대까지 다양한 가격대의 제품들을 구입했으니 취향에 맞는 제품을 체크해 두셨다가 여행 가서 구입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행 중 어떤 제품, 어떤 브랜드를 쇼핑하는 게 좋을지 막막하신 분들에게도 약간의 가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 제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휴먼메이드의 제품인데요. 바로 옥스포드 비디 셔츠입니다. 컬러는 블루, 사이즈는 엑스라지입니다. 정가는 이만 사천이백 엔이고 전 tax free를 받아 이만 이천 엔에 구입했습니다. 이번 여행 전 구입하고 싶은 제품들을 찾아볼 때 가장 갖고 싶었던 제품인데요. 교토에서 제품을 보긴 했지만 사이즈가 없어서 못 구했는데 오사카 휴먼메이드에 엑스라지 사이즈가 있어서 바로 구입한 제품입니다. 가슴에 들어간 휴먼메이드 로고와 소매와 몸통 쪽에 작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 깔끔하면서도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는 셔츠입니다. 가격대가 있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국내보다 저렴하기도 하고 일본 여행 중 많은 분들이 쇼핑하시는 꼼데 셔츠가 일본 기준 이십오만 원 정도인 걸 생각하면 가격도 더 저렴하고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라 아주 만족스럽게 구입한 제품입니다. 먼저 디자인적인 특징들을 얘기해보고 싶은데요. 왼쪽 가슴에 휴먼메이드의 하트 로고가 파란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휴먼메이드 제품들엔 빨간색 하트가 들어간 제품이 많은데 이 제품은 제가 좋아하는 컬러인 파란색으로 로고가 들어와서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딱 봤을 때 보이는 왼쪽 가슴의 하트 로고뿐만 아니라 왼쪽 허리쯤에 들어간 드라이홀스 자수, 그리고 왼쪽 소매에 The Future is in the Past라는 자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매 단추는 하트 모양으로 휴먼메이드의 글자가 들어간 단추를 사용했다는 포인트도 있습니다. 사이즈는 전 실측 기준 엑스라지가 잘 맞을 것 같아서 선택했는데 평소에 입던 셔츠와 비슷한 semi-over 정도의 실루엣이었습니다. 휴먼메이드의 셔츠는 이렇게 단추를 채우고 넣입해 연출해도 되고 이렇게 빼입하고 단추를 풀어 입어도 캐주얼하게 활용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주로 캐주얼한 느낌으로 많이 코디를 해서 이렇게 매치했는데 다양하게 연출하기 좋은 제품이니까 취향에 맞게 코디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셔츠와 함께 얼마 전에 발매한 이 스프라이트 셔츠도 정말 예쁘다고 느껴서 함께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구입한 제품은 베이프의 의류 제품인데요. 바로 컬러 카모 컬리지 티셔츠입니다. 여행 가면 주로 반팔을 많이 구입해오는 것 같은데요. 제가 더위를 많이 타기도 하고 베이프 브랜드의 제품을 경험해보기 좋은 가격대의 카테고리가 바로 티셔츠이기도 해서 이번에 구입해봤습니다. 화이트 컬러의 사이즈는 엑스라지, 가격은 구천구백 엔이고 tax free를 받아 구천백사십팔 엔에 구입했습니다. 제품의 특징으로 전면에 A Bathing Ape 글씨와 함께 베이프의 원숭이 프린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프린팅이 컬러 camo 패턴으로 들어갔다는 점이 기본 제품과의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소매에 베이프 로고 모양 택이 작게 들어가 있습니다. 뒷면은 그래픽이 없이 깔끔한 디자인이고 베이프 특유의 실루엣을 확인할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는 relax fit이라고 나와 있는데 실물은 총장과 소매는 길고 가슴 둘레는 좁은 실루엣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실제로 입었을 때 가슴 둘레가 쪼일 정도로 좁진 않았지만 총장을 생각하면 밸런스 맞게 조금 더 넓었으면 좋았을 것 같더라고요. 저도 여기서 더 살찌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래도 첫 베이프 의류 구매였는데 이 정도면 저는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베이프의 티셔츠 제품을 활용한 코디는 이렇게 와이드한 팬츠와 함께 코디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가슴에 들어간 베이프 로고가 개성을 표현하기 좋고 티셔츠 자체가 코디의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어보면서 발견한 부분인데 아직 새 제품이라 그럴 수도 있지만 소매가 살짝 옆으로 뜨는 것 같더라고요. 소매를 한 단 정도 접거나 다리면 좀 덜할 것 같긴 한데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이즈 중 가슴 둘레가 더 넓으면 좋을 것 같다는 느낌도 들어서 아예 투엑스라지로 가서 와이드한 카고 팬츠랑 입어도 예쁠 것 같더라고요. 이건 추후에 다른 사이즈도 구하게 되면 함께 사이즈와 디테일을 자세히 파보는 영상으로 제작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구입한 제품은 바로 GU의 제품들입니다. 예! 네, 가성비도 너무 좋고 입어보니 디테일들도 너무 맛돌이어서 제가 여행을 다녀올 때마다 구입해오는 브랜드인데요. 그중 언더커버와의 콜라보 제품들을 먼저 소개해드리자면 첫 번째로 브로드 셔츠입니다. 블루 컬러의 스프라이트 셔츠로 얇은 소재감과 은은한 디테일 덕분에 더운 여름을 제외하면 데일리하게 활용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저는 라지 사이즈를 선택했고 가격은 이천구백구십 엔에 tax free를 받아 이천육백구십일 엔에 구입했습니다. 제품의 디테일은 먼저 이번 GU 언더커버 컬렉션의 컨셉인 사일런트 노이즈 로고를 같은 원단으로 가슴에 표현했으며 뒷면에 등부터 소매로 이어지는 tuck 디자인을 넣어 개성을 더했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아야 확인할 수 있는 디테일들을 추가했다는 점이 컬렉션의 아이덴티티를 옷에 잘 녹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부드러운 소재감과 오버한 실루엣 덕분에 편해서 손이 자주 가는 것 같더라고요. 매장에서 medium, large, 엑스라지 모두 입어보고 사이즈를 선택했는데 역시 라지 사이즈를 고르길 잘한 것 같습니다. 소매 기장과 총장 모두 적당히 오버한 사이즈감이라 데일리하게 코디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제품은 이렇게 와이드한 팬츠나 sweatpants와 함께 매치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오버한 사이즈감과 어울리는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코디하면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단추를 풀거나 소매를 걷어 연출해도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아하!
다음 제품은 이 유틸리티 팬츠인데요. 무릎에 지퍼를 사용해 반만 열어 연출하거나 분리해 반바지로 입을 수 있는 등 이름처럼 범용성이 넓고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팬츠입니다. 저는 카키 컬러에 와이드하게 입고 싶어서 라지 사이즈를 선택했고 가격은 삼천구백구십 엔에 tax free를 받아 삼천오백구십일 엔에 구입했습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적인 디테일들이 정말 많이 있는 편인데요. 먼저 허리에 단추와 함께 내부 길이 조절 끈이 있어서 벨트 없이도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 쪽 지퍼 디테일을 추가해 반만 열거나 분리해 입을 수 있는 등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여기 무릎 지퍼는 와이케이케이 지퍼를 사용했더라고요.
그리고 그 아래 parachute 디테일이 있어서 더 풍성한 실루엣이 연출됩니다. 또한 왼쪽에 큰 아웃 포켓을 넣어서 개성을 더해줬으며 주머니 플랩을 달아 똑딱이로 여닫을 수도 있습니다. 밑단에도 길이 조절 끈이 있어 밑단을 조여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뒷면도 주머니 위쪽에 사일런트 노이즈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면과 나일론이 섞인 소재라 엄청 부드럽고 가벼운 착용감도 좋았습니다. 이렇게 디테일이 많은 제품이 삼만 구천 원에 tax free까지 받으면 삼만 오천 원대라 정말 가성비와 디테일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제품을 활용한 코디는 이렇게 오버한 후드 집업과 함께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날이 풀리면 이렇게 오버한 반팔 티셔츠와 함께 매치해 힙한 코디로 연출하기도 좋은 제품일 것 같습니다. 모든 옷들이 그렇지만 디자인 디테일들이 추가되면 가격도 많이 올라가는 편인데 앞서 소개드린 다양한 디자인 요소가 들어갔음에도 삼만 원 중반대라 거의 올해의 베스트 가성비 아이템이라고 느꼈습니다. 다음은 GU 언더커버 그래픽 오브 티셔츠입니다. 언더커버에서 자주 사용하는 그래픽인 사과 모양의 디자인에 컬렉션의 컨셉인 사일런트 노이즈가 들어가 있는 오버사이즈 티셔츠입니다. 홈페이지 사진으로 볼 땐 그냥 so so였는데 실물의 색감과 디자인이 예뻐서 이 제품도 구입했습니다. 사이즈는 라지, 가격은 천구백구십 엔에 면세를 받아 천칠백구십일 엔에 구입했습니다. 디자인 특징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언더커버에서 자주 사용하는 오브제와 컬렉션의 컨셉을 담은 그래픽을 가슴에 크게 넣은 디자인입니다. 다른 그래픽 티셔츠 제품들도 개성있는 디자인이었으나 이 제품이 사과 모양의 그래픽을 써서 그런지 가장 언더커버의 무드가 잘 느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왼쪽 하단에 사일런트 노이즈와 스펠링을 줄인 에스엔 글자가 택 형태로 붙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오버한 편이고 이름에 나온 것처럼 소매가 약간 길게 제작된 제품입니다. 덕분에 오버한 느낌으로 남녀 모두 입기 좋고 소매가 각이 잡혀있진 않아서 옆으로 뜨지 않아 좋더라고요. 제품을 활용한 코디는 이렇게 연청 컬러의 데님과 함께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사실 여행 중에 이 팬츠를 입고 다녔는데 매장에서 피팅할 때 이 티셔츠가 바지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블랙 바탕에 프린팅이 들어간 티셔츠라 기본적으로 다양한 팬츠와 코디하기 좋고 활용도도 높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지유에서 구입한 마지막 제품은 바로 배럴레그 팬츠입니다. 이미 가성비 커브드 팬츠로 유명해서 아시는 분들도 많은 제품인데요. 저도 와이드한 커브드 팬츠를 저렴한 가격대로 경험해보고 싶어서 구입한 제품입니다. 저는 블루 컬러를 구입했고 와이드하게 입고 싶어서 삼십사 사이즈를 선택했습니다. 가격은 이천구백구십 엔이고 면세를 받아 이천육백구십일 엔에 구입했습니다. 제품의 특징으로 전면에 은은한 캣워싱을 확인할 수 있으며 앞쪽으로 살짝 쏠려있는 사이드 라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뒷면 하단에 다트 디테일을 추가해 더욱 입체적인 커브드 실루엣을 연출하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앞뒷면 포켓과 실버 컬러의 리벳, 버튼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매장에 스펙별 사이즈 예시가 나와 있었는데 저는 예시 사진처럼 와이드한 커브드 진으로 입고 싶어서 이 사이즈 up에 삼십사 사이즈를 선택했습니다. 허리가 엄청 크면 어쩌지 걱정했는데 크긴 하지만 벨트를 착용했을 때 실루엣이 무너지거나 삼포가 뜰 정도로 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와이드한 커브드 느낌을 원하신다면 이 사이즈 정도 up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을 활용한 코디는 이렇게 여유로운 사이즈의 상의와 함께 매치해 실루엣을 맞춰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엔 반팔과 함께 매치해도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커브드 팬츠를 처음 구입하는 거라 베이직한 블루 컬러를 선택했는데 다른 컬러도 다양한 코디에 매치하기 좋아 보여서 취향에 맞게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은 AAO에서 구입한 제품인데요. 이번에 쇼룸을 처음 방문해봤는데 예쁜 제품들도 많고 찾던 제품들도 있어서 알차게 쇼핑하고 왔습니다. 먼저 AAO 벤슨 리얼본 롱슬리브 제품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본 디테일의 제품들이 궁금해서 구입하려고 알아보는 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AAO 매장에 방문하게 되어 노리던 제품을 구입하고 왔습니다. 벤슨의 시그니처인 본 디테일이 들어간 롱슬리브로 유니크한 디자인의 제품이라 상의 하나로 코디에 포인트를 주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저는 투 엑스라지 사이즈를 선택했고 가격은 공홈 기준 십육만 구천 원이고 할인을 받아 십일만 원에 구입했습니다. 제품의 특징은 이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뼈 모양 디테일인 것 같은데요. 본 디자인으로 유명한 벤슨과 AAO의 로고가 함께 들어가 있다는 디자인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전면에 갈비뼈 모양과 AAO 로고, 그리고 팔에도 뼈 모양과 함께 벤슨과 AAO의 패치가 각각 오른쪽 왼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도 뼈 모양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뒷면이 엄청 예뻐 보이더라고요. 사이즈는 처음엔 쓰리 엑스라지를 생각했는데 투 엑스라지도 충분히 단품으로 입었을 때 괜찮아 보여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소매 기장도 손목에 쌓이는 실루엣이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뼈 모양 자수도 빳빳하고 비침도 없는 편이라 착용감도 좋았습니다. 롱슬리브를 활용한 코디는 이렇게 단품으로 입어 포인트를 강하게 줘도 좋고 이전 세븐셀라의 하트 본 롱슬리브를 소개드릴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너로 입고 셔츠나 후드 집업, 아우터를 함께 입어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후드 집업이나 바람막이가 요즘 날씨에 함께 코디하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다음 제품도 AAO에서 구입한 제품인데요. 바로 오클리의 드릴 자켓입니다. 바람막이 제품으로 요즘 같은 날씨에 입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블랙과 그레이 컬러 조합이 잘 어울리기도 하고 아웃도어에서 활용한 디자인 디테일들도 들어간 제품이라 입어보고 마음에 들어 구입한 제품입니다. 저는 엑스라지 사이즈를 선택했으며 가격은 십사만 구천 원이고 할인을 받아 구만 구천 원에 구입했습니다. 이 제품도 디자인적인 요소가 많은 편인데요. 양쪽 가슴과 주머니 부분 그리고 소매에 그레이 컬러가 들어갔으며 뒷면에도 이런 색감이 교차되게 들어가 있다는 점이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왼쪽 가슴에 오클리 로고가 있으며 지퍼가 달린 부분마다 이렇게 테두리에 코팅이 들어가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막이에서 자주 보이는 디테일인 하단 길이 조절 스토퍼, 그리고 모자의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스트링이 달려있다는 점에서 고프코어의 무드가 잘 나타나 있는 것 같습니다. 지퍼도 two-way로 이루어져 있어서 다양한 실루엣으로 연출도 가능합니다. 저는 엑스라지 사이즈를 선택했는데 하단 스토퍼를 조여 입으니 딱 원하는 바람막이 스타일로 연출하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 바람막이는 이렇게 편안한 실루엣에 나일론 팬츠와 함께 매치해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sweatpants와 함께 매치해도 수업 갈 때나 동네 마실 나갈 때 꾸안꾸 느낌으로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배색의 바람막이 제품을 많이 보지 못했어서 더 유니크하고 만족스러운 제품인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은 AAO 사장님께서 선물로 주신 제품인데요. 바로 디젤의 D 로고 반지입니다.
네, 저도 이미 할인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한데 선물도 이렇게 따로 챙겨주셔서 선물해주신 제품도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고 싶더라고요. 디젤의 로고가 들어간 볼드한 실루엣의 반지로 제가 실버 액세서리를 자주 착용해서 그런지 기존 반지들과 코디하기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십삼 호를 네 번째 손가락에 착용했습니다. 반지는 이렇게 디젤 특유의 빨간색 케이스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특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볼드한 실루엣이 특징인데요. 디젤 로고가 있는 부분이 조금 더 두껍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더욱 로고 포인트가 잘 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링 내부에도 디젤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끼는 사람만 알 수 있는 디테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들까지 신경 쓴 제품이라 더 완성도가 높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스테인리스 제품이라 물에 닿는 것에 부담도 덜하고 관리하기 편하다는 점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디젤의 D 로고 링은 이렇게 단품으로 착용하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로고가 크게 들어간 개성이 강한 반지라 하나만 껴도 심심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유광 실버 컬러라 빛을 받을 때 광택감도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른 손가락에 반지를 착용해 함께 코디해도 예쁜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교토 휴먼메이드에서 구입한 제품인데요. 바로 휴먼메이드의 하트 카라비너입니다. 지난 이십오 년 도쿄 쇼핑 때도 예쁜 디자인과 부담없는 가격대 덕분에 선물용으로 구입했었는데 이번에는 다른 디자인의 카라비너로 구입해봤습니다. 프리 사이즈의 제품이고 가격은 천오백사십 엔에 구입했습니다. 제품은 이렇게 휴먼메이드 종이봉투에 담아서 주고 엽서와 카라비너 그리고 교토 휴먼메이드의 시그니처인 오리 자석을 함께 주는 것 같습니다. 이 자석이 예전엔 이렇게 앞을 보고 있는 디자인이었는데 올해부터 바뀐 건지 옆을 보고 있더라고요. 제품을 확인해보자면 휴먼메이드의 하트 로고를 카라비너로 만든 제품으로 앞면엔 좌측에 휴먼메이드 로고와 우측 상단에 점 세 개, 뒷면에는 우측에 드라이홀스라는 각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도 유광 실버 컬러의 제품으로 광택감이 있는 편이고 기존 카라비너보다 디자인적인 포인트를 준 제품입니다. 제가 갖고 있던 제품과 비교해보면 두께감은 더 얇은 편이고 기존 카라비너가 세로로 길었다면 하트 카라비너는 가로로 조금 긴 느낌이었습니다. 이렇게 붙여서 비교해보면 확실히 기존 제품보다 얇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키링과 함께 착용했을 때는 이런 모습이고 무리 없이 키링 여러 개를 함께 착용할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디자인도 예쁘고 가격도 한국보다 저렴해서 액세서리용으로 혹은 선물용으로 구입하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도 카라비너 제품인데요. 바로 오클리의 카라비너입니다. 오클리의 로고 디자인을 본떠 만든 카라비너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아오샵을 digging하다가 이 제품으로 코디한 사진을 보고 예쁘다고 느껴서 같은 제품이 있나 찾아보다가 오사카 오클리 매장에서 구입한 제품입니다. 로고 모양 디자인과 큰 사이즈감이 특징인 제품이며 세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저는 실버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프리 사이즈의 제품이고 가격은 천육백오십 엔에 구입했습니다. 제품은 이렇게 개별 포장되어 있으며 포장을 열면 카라비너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라비너와 예비 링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광택감이 있는 편입니다. 여기 달려있는 예비 링은 빼서 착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오클리의 카라비너는 다른 브랜드의 카라비너에 비해 큰 편이라 조금 더 존재감이 강한 편인데요. 기존 휴먼메이드 카라비너와 겹쳐서 비교해봐도 세로로 더 긴 사이즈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이렇게 키링과 연결했을 때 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단품으로 착용했을 때도 사이즈가 커서 잘 보이는 편이고 키링을 연결해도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도 가격과 퀄리티 모두 만족스러웠던 제품인 것 같아 소개해드렸습니다. 매장의 재고도 엄청 넉넉해서 여행 중에 오클리가 보인다면 방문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구입한 제품은 키링 제품들인데요. 먼저 언더커버에서 구입한 사과 모양 키링입니다. 언더커버의 콜라보 의류 제품들을 구입할 때마다 만족스러워서 언더커버의 오리지널 제품들도 구경하고 싶어 교토 언더커버 매장을 방문했는데요. 거기서 미리 봐두었던 언더커버의 시그니처 오브제인 사과 모양 keychain을 구입했습니다. 다양한 컬러로 나온 제품이고 저는 그중 언더커버의 로고와 같은 컬러인 블랙 컬러로 선택했습니다. 라이트 기능이 있는 키링이고 이천이백 엔에 구입했습니다. 제품은 이렇게 용 모양 봉투에 담아서 주고 내부엔 이렇게 작은 상자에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상자를 열면 작은 사과 모양의 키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과에 라이트가 달려있는 형태고 윗부분에 사과 꼭지와 keychain이 달려있는 디자인입니다. 뒷면에는 작은 버튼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게 눌러도 불이 안 들어와서 불량인가 싶었는데 박스 내부의 설명서를 따라 분리해 배터리를 연결하니 바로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라이트는 고정되는 형태는 아니고 이렇게 누를 때만 불이 들어오는 방식입니다. 사이즈는 다른 키링들에 비해 작은 편입니다. 그리고 고리 부분도 다른 키링들보다 작은 편이라 이 부분이 착용하기 살짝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귀여운 디자인과 언더커버 치곤 합리적인 가격대라 저는 사서 잘 차고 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착용했을 땐 이렇게 스투시 키링과 비슷한 실루엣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플라스틱 제품이라 스투시 키링에 비해 엄청 가벼운 착용감입니다. 키링은 가벼울수록 부담이 없어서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아하!
다음은 허프의 제품을 구입했는데요. 바로 토탈 이클립스 keychain입니다. 허프 재팬 제품들이 국내에서 볼 수 있는 허프 제품보다 스트리트한 느낌이 강한 것 같아서 일본 여행을 갈 때마다 매장에 들러보는 편인데 이번엔 키링과 벨트를 보러 가서 실물이 예뻤던 키링을 구입했습니다. 태양과 허프 로고로 포인트를 준 키링이고 가격은 이천이백 엔에 구입했습니다. 제품은 허프 쇼핑백에 담아서 주고 이렇게 개별 포장되어 있습니다. 제품은 이름에 나온 것처럼 허프 로고가 태양을 가리는 토탈 이클립스를 표현한 디자인입니다. 저는 태양 모양이 여름에 반팔 코디할 때 함께 매치하기 좋아 보이더라고요. 아연 합금제로 이루어져 있으며 뒷면에 허프 월드와이드 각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윗면 링 부분에는 허프 월드와이드 디비씨 로고가 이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착용했을 땐 이렇게 체인의 길이가 있어서 그런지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버와 옐로우 컬러가 들어간 키링이라 눈에 잘 띄는 것 같더라고요. 아연 합금 제품이라 무게감이 조금 있으려나 싶었는데 착용해보니 무겁다는 느낌은 안 들었습니다. 허프의 스트리트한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장에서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구입한 브랜드는 소우소우입니다. 영상에서도 교토에 가면 꼭 가볼만한 샵으로 소우소우를 추천드렸는데요. 저는 그중 가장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좋아 보이는 양말을 구입했습니다. 소우소우 하면 생각나는 숫자 패턴이 들어간 양말이고 사이즈는 여성용, 남성용으로 구분해뒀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가격은 육백구십 엔이고 저는 남성용, 여성용 하나씩 구입했습니다. 제품은 비닐봉투에 담아서 주고 양말은 고리 부분에 컬러를 다르게 해서 남녀를 구분해뒀습니다. 남성용은 이십오에서 이십팔 센티미터, 여성용은 이십삼에서 이십오 센티미터라고 대략적인 사이즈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 포장을 뜯으면 제품을 확인할 수 있는데 소우소우의 불규칙한 숫자 패턴이 양말 목부터 바닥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뒤집어보면 바닥에는 소소라는 글씨가 들어가 있습니다. 양말을 장목으로 골라서 소소 패턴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름엔 약간 흡청 버뮤다 팬츠랑 입으면 코디에 포인트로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제가 교토와 오사카를 여행하면서 구입한 쇼핑 리스트를 소개드리는 시간을 가져왔는데요. 다양한 제품을 소개하려고 하다 보니 이번에도 약간 말벌 아저씨처럼 빨리빨리 요약해서 소개해드린 것 같은데 더 디테일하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들은 추후에 긴 영상으로 제작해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제품들을 확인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여행 중에 구입하시거나 구매 대행을 통해 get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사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